36번의 정답은 디귿입니다. 36번의 정답은 디귿이고요. 연속함수 fx에 대하여 fx는 1의 근이 열린 구간 a와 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할 충분 조건인 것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. 자, 뭐의 충분 조건이다 라는 건 뭐야? P면 Q이다 라는 명제에서 얘가 참일 때 화살표를 주는 쪽에 있는 게 충분 조건이야. 가정에 해당되는 거지. 즉, 얘 근이 얘 사이에 존재하려면 어떠한 가정이 성립해야 되냐 이 말이야. 뭐야, 이거 딱 보니까 근이 하나 존재한다. 사이값 정리 떠올려야지. 이 사이에 근이 존재하려면 FA 곱하기 FB가 0보다 작다. 양끝에서 부호가 달라야 된다 이 말이야. 자, 근데 어떠한 방정식이냐면 얘의 방정식이지. 맞아? FX는 1. 근데 얘는 FX는 0이라는 방정식의 근의 조건인 거고 0을 만들기 위해서 1을 넘겨. 그럼 fx-1은 0이다 라는 방정식이 되면서 좌변에 있는 방정식을 gx라고 한다면 우리는 gx에 a와 b 사이에 근이 존재하려면 ga랑 gb를 곱했을 때 0보다 작아야 된다 이 말이야. 됐니? 그럼 여기서 ga라는 것은 fa-1인 거고 gb는 fb-1인 거니까 얘네들을 곱했을 때 0보다 작을 조건 fa-1 곱하기 fb-1은 fa 곱하기 fb 마이너스 fa 마이너스 fb 더하기 1이 0보다 작다라는 거죠. 얘에 대한 거 찾아보면 얘만 싹 오른쪽으로 넘기면 fa 곱하기 fb는 fa 더하기 fb 마이너스 1보다 작다라는 디귿이 나온다라는 거. 디귿.